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 김로입니다. 요즘 한 열 통 중에 다섯 통 이상이 요 이일삼 바디 E클래스를 문의를 주십니다. 왜 그렇게 요즘 많은 인기를 끄는가 했더니 가성비, 적당한 금액에 적당한 하차감은 물론이고 연비까지 챙길 수 있으면서 또 구단 미션이에요. 연비가 고속에서 이십 킬로미터 우습게 찍는 미친 연비예요. 그 십만 원 한번 넣으시면은 기름 언제 넣을까 고민할 정도로 되게 기름이 안 다는 차량이고, 그 이유 때문에 많이 선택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너무나도 좋아할 만한 매물 준비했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이일삼 바디 E클래스 이이공 익스클루시브로 준비했습니다. 그뿐만이냐고요? 아니요, 십팔 년 모델로 준비했기 때문에 옵션 강화가 됐죠. 디스플레이도 한번 바뀌면서 multicolor ambient 되고요. 거기 이어서 헤드램프의 디테일도 조금 다를 겁니다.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은 스펙부터 말씀드릴게요. 십팔 년 삼월에 출고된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한 차량입니다. 외관은 화이트지만 실내에 들어가셨을 땐 all brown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현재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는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삼천 안 넘겼습니다. 판매 금액 이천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보시고 옵션 설명 드리겠습니다. 너무 훌륭했습니다. 제가 뭐 더 할 말이 없었고요. 지금 어디든 알아보셔도 제가 준비한 매물이 가장 최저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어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일단 헤드램프는 다들 아시다시피 multi-beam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블랙 베젤도 섞여 있기 때문에 좀 더 짙은 눈매를 보여줍니다. 이어서 양쪽 다 백화 현상 없이 투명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어서 익스클루시브의 메리트는 S처럼 보이는 위로 올라오는 삼각별 때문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이어서 그릴 같은 경우에는 크롬 색상으로 되어 있는 방패 디자인의 그릴 보여주고 있고요. 아방가르드와는 이 분위기가 천만 원 이상 차이 나는 비싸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십육, 십칠에는 절대 안 들어가는 게 있어요. 헤드램프 주목해 주세요. 자, 요렇게 차문을 잠갔을 때 푸른빛이 맴돕니다. 여기 들어가야 십팔 년 이상 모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미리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 십육, 십칠과의 차이점은 차선 이탈 시스템이 요 연식부터 들어가고요. 전면부 봤습니다. 흠잡을 데가 없었어요. 측면으로 넘어갈게요. 자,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전장이 아쉽다고요? 아니에요. 현재 사 점 구 미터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씨엘에스보다 뒤에 전고도 더 높고 어느 정도 적당한 사이즈 때문에 패밀리 용도로도 충분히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녀 한두 분 정도는 무난하게 태울 수 있는 뒷좌석 공간 나오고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 십팔 인치의 익스클루시브 휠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은 약간 테두리 부분에 정말 경미한데 A 플러스 등급이라 볼 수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 궁금하시죠? 앞에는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지만 뒤에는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금액이 정말 저렴하게 나왔어요. 거의 십육, 십칠 금액에 나왔으니까 이 부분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위편으로 보셨을 때는 썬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가 삼각형 모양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들고 있었죠. 차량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총 두 벌 보유하고 있는데 키 하나당 칠십, 팔십만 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가 터치 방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측면부 봤습니다. 후면부도 살펴볼게요. 자, 지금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테일 램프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어요. 이 S클래스 후기형처럼 안쪽에 펄이 들어가 있는 듯한 반짝반짝한 입체감이 느껴지는 테일 램프 디자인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엘이디 테일 램프입니다. 이어서 지금 하단부 보시면은 양쪽으로 공갈팁 보여주고 있고 후방감지 센서랑 내장형 후방 카메라, 비와 눈, 먼지에 대해 강력하죠. 선명하게 언제든지 볼 수 있는 후방 카메라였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현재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었고요. 이 세그먼트 좁지 않습니다. 넓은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안쪽으로 좀 더 아래로 내려가 있어서 더 많은 짐 수용할 수 있고요. 그뿐만 아니에요. 이 하단부를 보시면 수납 공간이 한 번 더 나옵니다. 요게 E클래스만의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너무 깨끗했어요. 실내도 브라운 인테리어가 되어 있지만 컨디션 또한 훌륭하니까요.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실내 들어왔습니다. 아방가르드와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가죽 시트죠. 보신 것처럼 세로결로 되어 있는 가리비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 쪽으로 보셨을 때는 전동 시트와 삼 단의 메모리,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저를 비춰볼게요. 지금 운전석 쪽, 이 날개 쪽은 많이 구겨지는 곳이죠. 보시기에 어떠십니까? 약간의 주름은 보여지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깨끗하다 볼 수가 있겠죠. 앞좌석 시트뿐만 아니라 뒷좌석도 깨끗하고 천장의 오염도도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저 탑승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일단은 시동을 걸어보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일삼 바디가 흥행하는 이유요? 고질병이 없고 탱크 같은 엔진을 가지고 있어요. 큰 수리비가 들지 않으면서 적당한 하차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인기가 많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스타트 버튼은 요 가운데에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아우, 너무 정숙해요. 얘가 디젤 같지만 가솔린 못지않은 정숙성을 띄어요. 실내의 진동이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엔진음도 생각보다 실내로 큰 유입이 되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고요. 정확한 키로수 십일만 사천사백사십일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이어서 슈퍼비전 계기판인데 현재 엘씨아이 전자식으로 바꾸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백만 원 아래로 시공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위편으로 잠깐 보셨을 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보시면은 그렇습니다. 대시보드, 도어 트림, 핸들, 시트 전부 다 브라운 인테리어가 되어 있었고요. 핸들 왼쪽 오른쪽에는 터치패드 보여지는데 계기판 조정할 때, 디스플레이 조정할 때 사용하시는 터치패드고요. 이어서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오른쪽에 핸즈프리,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우측으로 보셨을 땐 column식 기어, 지금 필름도 안 뗀 거 보이시죠? 그리고 좌측으로 오셨을 때는 오토레인 센서와 전동 핸들, 핸들 열선, 레버형 크루즈 컨트롤, 또 한번 왼쪽으로 오셨을 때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차선 이탈 시스템, 그리고 하단부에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보여주고 있고요. 도어 트림 보셨을 때는 똑같이 전동과 메모리 열선 있지만 walk-in 기능까지도 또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한번 비춰드릴 건데 정품 디스플레이에 순정 내비게이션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깔끔합니다. 역시 내장형 후방 카메라였고요. 이어서 가이드라인 또한 부드럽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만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후방 광각 카메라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자동 주차 기능, 엑셀과 브레이크까지 조향해주는 자동 주차고요. 이어서 홈키를 누르셨을 때는 연결에 들어가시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그리고 십육과는 다르게 또 하나 보이시죠? 메르세데스 벤츠 링크라고 한 번 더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또 한 번 우측 가셨을 때 차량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ambient light 설명 한번 드릴 건데요. 십팔 년도 모델부터는 이렇게 멀티컬러가 돼요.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는데 보통은 이 컬러 믹스로 해놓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쓰리 포인트로 다양한 색깔로 표기가 되는데, 와, 진짜 이천, 삼천만 원대라고는 전혀 그런 생각이 들지 않는다라는 퍼포먼스 ambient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셨을 땐 사구 ambient 밑으로 아날로그 시계 보여주고 있고 현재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또 한번 밑으로 보셨을 땐 컵홀더 두 개와 터치패드와 조그 셔틀 보여주고 있죠. 앞에 디스플레이 작동할 때 쓰시는 건데 지금 터치패드에 커버를 또 씌워 놓으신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전차주의 애정이 한 번 더 보여졌습니다. 좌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버튼과 자동 주차 기능과 오토 스탑 보여주고 있는데 드라이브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깊게 밟게 되면은 오토 홀드까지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계기판 한번 주목해 주시면은 지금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 사용할 수 있는데 요 에코 모드에서는 신기한 기능이 있습니다. 고속주행 하셨다가 엑셀에서 발을 떼게 되면은 글라이드 기능이라고 있는데 항속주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비 향상에 더욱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실제로 써보시면은 신박하다 이런 느낌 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armrest 보여드리면 양문형 콘솔 armrest에 수납 공간 은근히 깊숙하고요. 유에스비 포트 두 개 담겨 있습니다. 이어서 위편 보셨을 때는 이씨엠 룸미러와 그 위로 보시면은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죠. 정상 작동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뭐 퍼펙트 했습니다. 외관이나 실내나 지금 보셨을 때 미흡한 부분이 있었나요? 충분히 가성비 있고 잔고장도 덜 나면서 벤츠 이 세그먼트 차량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일 열 살펴봤고요. 이 열로 넘어갈게요. 네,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트 포지션 앞으로 안 밀었습니다. 그대로 제가 뒤로 충분히 빼놔서 B필러가 거의 가려질 정도 수준이었죠. legroom, headroom 충분히 여유 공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에어 벤트는 가운데에 탑재가 되어 있었고요. 도어 트림 쪽 보셨을 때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도 설명드릴 건데 수납 공간과 컵 홀더 두 개 구비되어 있고요. 지금 뒷좌석 시트도 매우 깨끗했어요. 여기 뒷좌석 시트가 은근히 울어있는 차량들 많이 보셨을 텐데 컨디션 깨끗했고요. 아이소픽스도 지금 돌출형으로 되어 있어서 탈부착도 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패밀리 세단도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렸던 거고요. 이어서 벤츠의 고질병이죠. 자바라 레일이 늘어남 현상인데 쫀쫀했습니다. 어, 흠잡을 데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 매트 같은 경우에도 따로 또 시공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 가죽과 코일 풀세트로 되어 있는 거, 이거 십만 원 단가 넘어가는 건데 색깔도 센스 있게 브라운으로 다 맞춰놨었네요. 외관 화이트, 실내 브라운 다들 좋아하시는 일 등 조합이었죠. 엔진음까지 한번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어우, 너무 좋습니다. 규칙적이었고 이질감도 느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매력 포인트를 정리해드리자고 하면은 십팔 년도부터 옵션이 조금 많이 바뀌었죠. 그뿐만 아니라 이 십육, 십칠 금액도 어차피 이 정도 스펙을 보신다고 하면은 이천 중후반대예요. 금액이 일, 이백 차이밖에 안 난다고 하면은 연식을 확 높인 꿀매물 가져가시는 게 맞겠죠. 흰색의 브라운이었기 때문이었고요. 지금 판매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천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삼백 가솔린 모델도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꿀매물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일번지 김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